부산의 관광지를 담은 부산 마린버스를 아시나요? 부산시 대표 캐릭터 부기, 그리고 감천문화마을의 어린 왕자가 함께하는 부산의 시내버스, 부산 마린버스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이공방의 류한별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제작한 부산 마린버스 모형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부산 마린버스는 부산시에서 매년마다 운행하고 있는 이벤트 버스입니다. 시내버스고요. 실제로 시내버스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버스 같은 경우에는 부산의 백사십일 번에 있는 버스인데 haeundae에서 서면을 들렸다가 이제 당감동을 종점으로 하는 버스고요. 실제 시내버스에 이제 랩핑을 하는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마다 도색이 다른데 올해는 이제 이쪽 면에 부산시 대표 캐릭터인 부기가 있고 반대쪽 면에는 감천문화마을에 있는 어린 왕자가 이렇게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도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쪽 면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부산 마린버스 이벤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이 됐는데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제 사 년 차죠. 도색이 매년마다 너무 예뻐서 제가 정말 너무 꼭 만들어보고 싶은 모형이었어요. 근데 그동안은 좀 기회가 안 돼서 못하다가 올해에 좀 관계자분들이랑 잘 인연이 닿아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서울에 살고 있어요. 서울에 살고 있는데 마린버스가 올해 오월부터 운행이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월 중순쯤에 부산을 다녀왔습니다. 부산을 다녀왔는데 제가 그때 서울에서 한 새벽 여섯 시쯤 출발을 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아홉 시쯤 부산에 도착을 했는데, 그러니까 마린버스를 타려고 정류장에 딱 갔는데 지하철 <laughs> 계단을 올라가는데 이 마린버스가 눈앞에서 휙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놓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택시를 잡아서 택시기사님한테 저 버스를 따라가 달라 라고 사정을 드려서 택시로 이제 추격을 했죠. 그래서 주말 아침에 뜻밖의 버스 추격 대작전이 펼쳐졌는데 놓쳤습니다. 정말 한 끗 차이로 놓쳤고요. 아, 부산 시내버스 정말 빠르더라고요. 와, 정말 정말 빠르더라고요. 택시가 잠깐 앞질렀는데 결국은 놓쳤습니다. 놓쳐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지 하다가 저는 밥도 못 먹고 갔기 때문에 일단은 밥을 먹고 카페에 들어가서 그냥 다시 돌아서 오기까지 하염없이 기다렸던 것 같아요. 간신히 탔습니다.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버스 하나 타려고 부산을 가서 점심쯤, 네, 점심쯤 탔습니다. 점심쯤 탔고, 버스 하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해야 하나 싶긴 해요. 고생을 해야 하나 싶긴 한데 저는 눈으로 봐야 좀 속이 시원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정밀 모형을 만들려면은 내부 구조라던가 안에 광고가 어디에 어떻게 붙어 있는지라던가, 특히 이번 버스는 wrapping 버스이기 때문에 붙여야 할 게 더 많았거든요. 내부에도 이제 wrapping이 되어 있고, 그런 거는 인터넷에서도 정보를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직접 내려가서 한번 눈으로 보는 게 빠르겠구나 싶었고요. 그게 제일 빨라요. 눈으로 보고 제 스타일대로 기록하는 게 제일 빠르고 정확하고요. 그래서 일부러 굳이 내려가서 마린버스를 탄 게 있었고, 이제 부산에 내려가서 직접 마린버스를 탑승을 해보고 모형까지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작 기간은 정확하게 이 주 걸렸습니다. 십사 일 걸렸어요. 되게 무리를 많이 했어요. 어떻게든 작업 속도를 단축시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부분을 생략을 했습니다. 보통은 제가 천장을 열리게 제작을 해요. 왜냐면 안에 붙여놓은 의자들이나 기둥들이나 이런 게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거든요. 그동안은 모형의 유지보수랑 또 내부도 촬영을 해야 하니까 천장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제작을 했는데, 천장을 열고 닫을 수 있게 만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천장을 열고 닫는 것까지 생략을 해서 진행을 했고요. 안에 의자나 기둥이나 이런 게 언-, 시간이 지나면 떨어질 거예요. 분명히 유지보수를 해야 할 텐데 그럴 때 어떻게 이걸 고쳐야 할지 조금 막막하긴 해요. 아마 그래도 중간문이랑 앞문이 열리니까 어떻게 저렇게 핀셋을 넣어가지고 해야 하지 않을까 좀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눈치가 좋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자잘한 묘사가 은근히 생략이 돼 있습니다. 내부도 원래 벽지를 한 겹 더 붙이는데 약간 튀어나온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안 했고 이것저것 생략한 부분들이 좀 많습니다. 이 차량은 hyundai의 eleccity. hyundai의 최신형 버스고 전기버스예요. 현대자동차 사이트에서는 한 번 충전을 했을 때 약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전기버스이기 때문에 전기 모터로 굴러가고요. 그러면은 전기로 달리기 때문에 배터리가 있어야 하잖아요. 전기버스인 만큼 큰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데 그건 이제 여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 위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와 있죠. 여기에 이제 전기버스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배터리는 모형이라서 생략을 했고요. 하지만 실제 차량은 요 안에 이 앞부분에 전기버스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eleccity 아니라 모든 전기버스는 자동 변속기인데, 전기버스는 엔진으로 기어 변속을 하면서 굴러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전기 모터가 돌아서 가는 구조예요. 그래서 변속이 필요 없기 때문에 전기 버스, 전기 자동차들은 모두 자동 변속기입니다. 그리고 전기 버스가 아니더라도 저상버스는, 그러니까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는 저상버스도 수동 변속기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저상버스는 차고가 낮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에 기어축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엔진이 있는 버스라 하더라도 원래도 저상버스는 전부 다 자동 변속기입니다. 짤막한 팁으로 자동차의 자동 변속기는 P, R, N, D 이렇게 있잖아요. P가 주차를 뜻하는 파킹인데 버스의 자동 변속기에는 P가 없습니다. R, N, D 이렇게만 있어요. 그러면 P, 파킹을 어떻게 하냐면은 N 중립에 넣고요. 그리고 버스에 파킹 브레이크를 올립니다. 그게 P예요. 버스가 이제 서 있거나 할 때 버스에서 취, 취 하는 소리가 나잖아요. 그게 이제 버스에 파킹 브레이크를 올리는 소리기도 해요. 좀 짤막한 팁이었습니다. 이거 모형을 제작하고 나서 제가 samcheok에 다녀왔습니다. 왜 굳이 samcheok이었냐면은 제가 예전에 samcheok에 잠깐 살았었어요. 그래서 samcheok이 좀 아는 곳이기도 했고, 저는 마린버스 도색이 바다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이왕 만든 김에 바다 가서 찍자. 그러면 그림이 더 이쁠 것 같아서 samcheok을 다녀왔고요. 마린버스는 부산에서 운행되고 있는 시내버스이기 때문에 저는 부산에 이 모형을 가져가서 촬영을 하는 게 제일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부산을 안 가고 samcheok을 갔냐면은 제가 이거 모형을 완성했을 때가 정말 극성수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모형을 가지고 부산을 가려고 했는데 케이티엑스도 매진이었고 무궁화호, 새마을호, 버스 다 매진이었어요. 숙소도 없었고. 그래서 아, 좀 바다이면서 모형을 촬영할 수 있는 한적한 데가 어디 있을까 하다가 samcheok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좀 날을 잘못 골랐어요. 차가 너무 막히는 거예요. 서울에서 아침 여덟 시에 출발했는데, 아니 오는데 여덟 시간 걸리고 날씨가 구름 한 점 없는 맑음이라더니 오니까 비가 오고, 와, 이게 말이 되나? 점심도 못 먹고 도착하니까 흐리고 비 오고, 아, 사실 정말 최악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촬영 장소에 도착을 했고 기적적으로 비가 그쳤습니다. 그때 잠깐 그쳤었어요. 그래서 후다닥 촬영을 했는데 한 십 분 촬영하니까 다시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다시 철수를 했고요. 촬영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제대로 촬영도 못했습니다. 바다에서 모형 찍은 거는 한 삼십 초 분량밖에 없더라고요. 날씨도 너무 습했고 또 바닷가여가지고 십 분 꺼내놨는데 모형이 순식간에 습기를 먹더라고요. 그 진짜 아차 싶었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너무 힘들었고 바다에 갔는데 제대로 촬영도 못했고, 그런데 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 다행이 아니었을까, 좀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부산 마린버스 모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모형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더욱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작품 창작에 큰 힘이 됩니다. 류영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